인사이트, 성동권 기자 등호 전직 여군이 사회가 바라보는 여군에 대한 소신을 밝혔다. 지난달 24일 유튜브 채널 아싸 참수리 해군의 모든 것은 여자도 군대 가라고 여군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에는 2018에서 2021년까지 3년간 통역장교로 군복무를 한 여성이 출연했다. 이날 그녀는 여자들은 전부 병사로 안 오고 장교, 부사관으로만 온다. 이건 선택적 병역 아니냐라는 비판이 있다라는 질문을 받았다. 그녀는 그런 비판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서도 현재는 여성이 병사로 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어 있나 안나라고 답했다. 그러면서 그런 환경만 개선된다면 충분히 여군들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했다. 하지만 왜 굳이 여자는 장교로 가느냐에 대해서 열을 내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답했다. 그녀는 장교로 가도 똑같이 기초 군사훈련을 받는다라며 임관 후에도 전투적인 부분이 아니더라고 어떤 분야에서 군인으로서 기여를 할 수 있는 건 똑같다라고 설명했다. 그녀는 아무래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인식이 좀 잘못된 것 같다. 여군들에 대해 100% 알지 못한다라고 안타까워했다. 이어 그러니까 쟤네들은 꿀 빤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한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그런 분들도 여군이랑 실제로 훈련을 해보시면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라고 덧붙였다. 마지막에 그녀는 여성이 군대에 가기 위해 환경, 의식주 모두 중요하지만 여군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전했다. 유튜브 아싸 참수리 해군이 모든 것.